안녕하세요. 세종리브부동산 최소장입니다. 세종시에는 타운하우스 단지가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삼 대 대장 타운하우스라 하면 지금 공사 중으로 아파트처럼 동시에 건축해서 입주하는 새롬동 어반아펠이 있고요. 새롬동 어반아펠은 새롬동 학원가와 상가를 온전히 이용 가능하고요. 비알티 도로도 이 분, 백화점 예정부지도 삼 분 거리로서 세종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현재 회사 보유분하고요, 조합원 보유분 매물 상담 중에 있고요. 유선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밀마루 전망대 배경의 어진동 더 빌리지 타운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초등학교가 있고요. 동쪽으로는 세종정부청사가 바로 인접해 있는 입지고요. 조용하고 아주 퀄리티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토지만 분양을 했고요. 건축은 기한 내에 하도록 되어 있는데 현재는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건축이 이루어져 있고요. 한누리대로에 있는 비알티 정류장이 사 분 정도는 도착 가능하고요. 정부청사 고속터미널도 한 오 분 정도는 도착 가능해서 교통이 아주 편리하고 정부청사가 가깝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도담동의 원수산 배경의 트로아힐스 타운하우스 단지가 되겠습니다. 정부청사도 바로 붙어 있고요. 호수공원하고 중앙공원 이용도 편리해서 산책이나 운동하기 좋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연세초등학교나 양지중학교, 양지고등학교가 반경 삼백 미터 정도 안에 있는데 학부모들의 선호도 최고의 학군이 되겠습니다. 세 곳 모두 입지나 인지도, 가격면에서 넘사벽인 타운하우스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도담동 트로아힐스 블록형 타운하우스 소개와 매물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위치는요, 도담동 팔백구십칠 번지 일 원이고요. 대지 면적은 공급 면적이 백육십구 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백이십일 평입니다. 전 세대 전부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전용 연면적은요, 오십오 평에서 육십오 평 사이인데요. 어, 건축 연면적은요, 허용 범위 내에서 확대 축소 가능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늘릴 수 있다, 그런 소리입니다. 그리고 삼 단으로 설계한 조망권 최대 확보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총 대지 면적은 팔천이백팔십일 평이고요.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고 건축 규모는 지상 일 층, 지상 이 층이 되겠고요. 단독주택 사십구 세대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건축 형태는 L자형, 디귿자형, 니을자형, 미음자형 등 네 가지 타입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건축 진행률은 지금 현재 사십구 세대 중에서 삼십사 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됐고요. 보안도 철저합니다. 차량 차단기 통과하지 못하면 안으로 못 들어가고요. 씨씨티비도 많이 설치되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트로아힐스의 입지적 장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트로아힐스고요. 원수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을 보면은요, 첫 번째 학군입니다. 여기 이제 연세초, 양지중, 양지고 세 학교가 요 단지로부터 반경 삼백 미터 내에 있는데요. 일단은 학교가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요 학교들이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학교들입니다. 그래서 학부모들이 도담동으로 이사를 오려고 할 때, 어, 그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양지중 같은 경우는 세종시 특목고 진학률 일 위인 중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행정기관을 보면은요, 이 트로아힐스에서 요 바로 정부청사가 길 건너에 있어서 도보거리에서 출퇴근 가능하고요. 제이 대통령 집무실이라든가 국회의사당 예정 부지도 인접한 곳에 있어서 만약 국회 본원이 전부 다 내려온다고 하면 가장 큰 수혜지를 볼 타운하우스는 트로아힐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가 즐기기에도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호수공원 있죠. 그 다음에 중앙공원, 국립 세종수목원까지 거리도 멀지 않고요. 산책이나 운동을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시설들이 잘 꾸며져 있고요. 실내 운동하려면은 여기 도담동에 정부청사 체육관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수영장이라든가 요가 뭐 각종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잘 돼 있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다음은 교통을 보면은요, 요 트로아힐스에서 여기가 이제 비알티 도로가 지나가는 데거든요. 여기쯤에 비알티 정류장하고 정부청사 터미널이 있어요. 걸어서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려서 가깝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고요. 여기가 이제 앞으로 지하철이 생긴다면 지하철이 지나갈 노선인데 이쯤에 정부청사 지하철역이 생길 예정입니다. 그러면 트로아힐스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가를 보면은요, 요 트로아힐스에서 이쪽 보면은 상가촌이 많이 발전된데 여기는 주로 식당이 많습니다. 정부청사 공무원들의 식당이나 카페가 많이 이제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중앙타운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병원이라든가 사무실, 식당들이 많이 포진돼 있고요. 그 다음에 멀지 않은 곳에 홈플러스도 있어서 이용 편리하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 이제 인, 인사혁신처 건물에 보면은 대형 식당이라든가 은행 같은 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트로아힐스의 매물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로아힐스는 토지 매물 지금 세 개하고 단독주택지 매물 한 개 나와 있는데요. 토지든 단독주택지든 대지 전용 면적은 백이십일 평이고요. 분양 면적은 백육십 평으로 모두 다 똑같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현재 나와 있는 토지 매물 먼저 보면은 팔구칠 다시 일 번지가 나와 있고요. 십사억 달러고 합니다. 그리고 건축 타입은 L자형이고요. 그 다음에 팔구칠 다시 십팔 번지 이것도 십사억 달러가고요. 건축 타입은 디귿자형입니다. 그 다음에 팔구칠 다시 이십사 번지는 십오억 달러고 하는데요. 니을자형 건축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매물은 하나 나와 있는데 팔구칠 다시 사십사 번지고요. 방 네 개에다가 욕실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음자형이고 매매가는 이십삼억이 되겠습니다. 트로아힐스는 필지별로 건축 타입이 정해져 있는데요. 총 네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란색 부분이 있죠.
여기는 디귿자형 건축 타입으로 열여섯 세대가 배정되어 있고요. 요 빨간 부분 있죠? 여기하고 좀 떨어져 있는 요 네 개, 요 네 개는 니은자형 건축 타입이고 열두 세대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초록색 부분 있죠? 여기는 삼 단 제일 앞부분인데요. 미음자형 건축 타입이고 열네 세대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요 파란 부분 있죠? 여기는 이 단 부분에 속하는데 니을자형 건축 타입이고 칠 세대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세대별 타입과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L자형 같은 경우는 오십오 평 플러스 알파까지 건축 가능하고요. 열두 세대가 있습니다. 넓은 마당과 테라스가 있고요. 거실과 부부 침실이 마당과 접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디귿자형의 경우 육십삼 평 플러스 알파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십육 세대가 있습니다. 그 일 층하고 이 층 거실이 이렇게 통으로 트여 가지고 개방감이 아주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니을자형의 경우는 오십팔 평 플러스 알파로 건축 가능하고요. 일곱 세대가 있습니다. 입구에 계단이 없고요. 정원이 앞뒤로 두 개씩 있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미음자형의 경우는요. 육십오 평 플러스 알파고요. 열네 세대가 있습니다. 이 층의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서 간이 수영장이나 히노키탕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죠. 다음은 트로아힐스 전 세대에 걸쳐 적용되는 공통된 특징인데요. 조합원의 의견을 반영해 가지고 모든 주택 타입의 한 층만으로도 한 세대의 주거생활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즉 무슨 소리냐면요. 부모와 자녀 부부 세대 이 세대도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건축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 층에 부부 침실을 비롯한 마스터룸을 배치를 했고요. 이 층에는 나머지 침실과 서재를 배치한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없지만요. 특징이 아셔야 될 것이 또 하나가 외부는 그 정해진 필지대로 반드시 해야 되고요. 내부는 자유롭게 좀 변경 가능하고요. 건축물 면적도 허용 범위 내에서 확대 축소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타입별 투시도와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L자형은 오십오 평에 열두 세대가 배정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마당이고요. 여기가 이제 테라스입니다. 그런데 이쪽이 이제 부부 침실이에요. 이쪽이 거실이고요. 근데 거실하고 부부 침실에서 전부 다 마당을 접하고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디귿자형은 육십삼 평에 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가 일 층 거실이거든요. 근데 요 이 층 거실이 보면 탁 비어 있죠. 이렇게 이제 통으로 연결돼 있어서 굉장히 개방적이고 풍요로운 거실을 제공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니을자형인데요. 오십팔 평 칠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삼 단 중에 이 단 쪽에 속해 가지고요. 입구에 계단이 없고 정원이 앞뒤로 두 개인 것이 특징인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음자형 육십오 평 열네 세대가 있고요. 삼 단 중 제일 아랫단에 속하고요. 보시면은 여기가 일 층 주방인데요. 그 위에가 보면은 넓은 테라스하고 야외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간이 수영장이나 히노키탕 같은 것들을 넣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드론 영상이 이어집니다.